참고로 잠깐만 말씀드리면은 현대자동차 N에서는 포뮬러 원이나 포뮬러 E 같은 요렇게, 예, 포뮬러 경주차들 요거는 방향이 맞지 않아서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예, 포뮬러는 안 나간대요. 근데 르망 이십사 시 같은 거는 조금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것도 수소차로 나갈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코나 N, 고성능 코나 N이 공개됐습니다. 온라인으로 공개됐어요. 이십 분짜리 영상 그리고 개발 임원들과 질문답 하는 시간으로 이렇게 구성이 됐는데 여기서 보고 들은 얘기 쫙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뭐 코나 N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그다음에 N 브랜드의 전동화 방향, 그리고 모터스포츠 어떤 거 나갈지 뭐 이런 얘기들도 다 오늘 오갔는데요. 또 이런 얘기 다 들려드릴게요. 이백팔십 마력 코나 N 공개, 전륜구동으로 뜨거운 맛 가능할까?
미디어오토.
자, 드디어 고성능 SUV 코나 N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백팔십 마력 고성능. 코나가 이천십칠 년 오월에 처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작년 시월에 페이스리프트 됐잖아요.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간략하게 코나의 라인업 이렇게 딱 정리해드리면은, 뭐 코나가 예전에는 뭐 디젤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라인업이 있었는데 지금은 가솔린 이 점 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점 육 리터 터보가 있고, 그 다음에 하이브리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점 영 리터 터보 코나 N이 여기에 더해진 거예요. 그러면서 코나 전기차는 사라졌어요. 코나 전기차는 단종! 화재 사건으로 화제가 됐었던 코나 전기차는 네, 단종됐습니다. 자, 오늘 나온 코나 N 요 디자인을 잘 보면은 이게 지금도 팔고 있는 코나 N라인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냥 N 전용 컬러인 소닉 블루 컬러 여기에다가 빨간색 라인 더해줘서 뭐 코나 N이라는 거 강조된 거 외에는 앞모습이나 뭐 이런 것들이 그냥 코나 N라인에서 보여줬던 거랑 거의 비슷해요. 여기에 뭐 조금 더 멋있는 좀 짙은 색깔 휠과 빨간색 브레이크, 뭐 대용량 브레이크 디스크 뭐 요런 것들 더해진 거 정도지 겉모습에서는 사실 그렇게 큰 차별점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본닛을 딱 열면 요게 안에 이제 새로운 엔진 이 리터 터보 엔진이 들어가는데 요것도 사실 새로운 건 아니죠. 기존의 벨로스터 N이나 아이서티 N에서 보여줬었던 그 powertrain을 조금 만져서 이제 집어넣은 거예요. 어떻게 만졌냐면 기존의 벨로스터 N은 이백칠십오 마력이었잖아요. 근데 그걸 조금 늘려서 이백팔십 마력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팔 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는 뭐 그대로 들어갔는데 뭐 좀 더 에스유브이라는 특성에 맞게 조금 더 만졌겠죠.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사륜구동이냐 전륜구동이냐 요거 얘기 많았는데 결국 전륜구동으로 나왔습니다. 사륜구동 들어간다는 얘기도 막 돌긴 했었는데 사륜구동 안 넣고 그냥 전륜구동으로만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뭐 개발했던 그 임원들과 질의응답 시간에 바로 요 질문 나왔습니다.
왜 사륜구동 안 넣고 전륜구동으로만 했어?
이렇게 딱 질문을 했더니 비어만 사장이 뭐 바로 답변하더라고요.
전륜구동만으로도 충분했다.
예, 지금 기술력으로는 전륜구동만으로 충분하다. 사륜구동 넣으면은 괜히 차만 무거워지고 더 복잡해지고 그리고 가격만 더 올라가고 뭐 이러면서 또 사륜구동만의 매력을 십 분 발휘할 수 있는 세그먼트도 아니다. 오히려 전륜구동으로 깔끔하게 만드는 게 이 차에 좀 더 적합하다. 그리고 핫해치의 그런 날렵한 코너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겨울철 운전에서도 전륜구동만으로도 충분하게 미끄러지지 않고 절묘한 코너링을 겨울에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느낌이 충분할 것이다. 전륜구동만으로 모두 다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굳이 사륜구동 고려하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뭐 맞는 말이기도 해요. 요즘에 전륜구동 기술, 또 각 바퀴를 제어하는 기술, 그리고 전륜구동 디퍼런셜을 제어하는 기술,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전륜구동만으로도 사륜구동 굳이 필요치 않게 이렇게 세팅할 수 있다. 요거 거짓말은 아닌 거긴 한데 이거는 실차를 몰아봐야 이게 진짜 맞는 말인지 뭐 이게 거짓말인지 요거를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 여름에 출시하고 뭐 시승차도 이제 뭐 운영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그때 막 직접 타보면서 비어만 사장의 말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요거를 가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나 N의 제원을 한번 보면은요, 이게 코나 N의 제원은 오늘 따로 발표는 안 됐는데 코나 N라인 제원이랑 거의 비슷할 것 같아요. 예, 길이가 사천이백십오, 어, 폭이 천팔백, 그 다음에 높이가 천오백육십, 그 다음에 휠베이스가 이천육백. 근데 비어만 사장이 딱 이런 얘기를 했어요. 개발 처음에 딱 프로토타입을 갖고 왔는데 일단 기존 코나에서 높이를 일 센티미터나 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낮춰놓고 개발 들어갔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기존 코나보다 높이는 조금 더 낮아져서 조금 더 멋있고 그리고 주행감이나 이런 것도 조금 더 강조돼서 개발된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 유럽에서는 티록 R, 폭스바겐 티록 R과 경쟁을 하게 되는데 티록 R이랑 제원을 비교해 보면은요, 티록 R은 삼백 마력인데 코나 N은 이백팔십 마력. 근데 토크는 사십 정도로 비슷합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는 티록 R은 사륜구동이고요, 코나 N은 전륜구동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티록 R은 칠 단 듀얼 클러치고 코나 N은 팔 단 듀얼 클러치. 뭐 둘 다 습식 듀얼 클러치긴 한데, 어, 칠 단, 팔 단 요런 거에서도 조금 차이는 납니다. 국내외에서 티록 R이 사륜구동으로 이렇게 고성능 모델 만든 거 보고 코나 N에도 사륜구동 들어갈 것이다라는 얘기 많았는데 결국 전륜구동 모델로 이제 사륜 이상의 느낌을 낸다. 핫해치 이상의 느낌을 내는 공간까지 살린, 다목적성까지 살린 이런 고성능 에스유브이다. 핫 에스유브이다. 뭐 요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데 이게 전륜구동으로도 사륜 이상의 느낌을 낼지, 사륜구동 넣으면은 괜히 무거워지고 비싸지고 복잡해지고, 예, 그래서 전륜구동을 그냥 넣었다고 하는데, 하여튼 코나 N에는 기존의 벨로스터 N에서 보여줬던 여러 가지 기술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N Green Shift라고 하는 운전대에 있는 빨간색 버튼, 요거 딱 누르면은 이십 초 동안 overboost 돼서 출력을 조금 더 늘려주는 요 기능도 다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하여튼 이 코나 N 고성능 에스유브이, 핫해치의 다목적성, 그 다음에 공간, 요런 것까지 다 살려 넣었는지 요런 거는, 어, 실차를 시승을 하면서 올 여름 정도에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 아직까지 사진으로만 보고 이렇게 전해 들은 말로는 판단하기에는 조금 이른 것 같습니다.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현대자동차에서는 올해 여름 코나 N 출시하고 또 조금 이어서 아반떼 N도 출시를 한다고 해요. 그렇게 되면은 벨로스터 N, 코나 N, 아반떼 N 이렇게 N 모델이 세 개나 우리나라에서 팔게 되는데 요 세 모델을 중심으로 N 전용 구독 프로그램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 금액을 내고 아반떼 N, 벨로스터 N, 코나 N, 고성능 세단, 고성능 SUV, 고성능 해치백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한다고 하는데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게다가 여기에 이제 전기차 N도 뭐 더해진다고 하니까 N 구독 프로그램, 뭐 N driving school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이렇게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지금은 벨로스터 N 하나로만 하니까 약간 시들시들한 것 같은데 이제 올해부터 뭔가 모델 풍성해지고 또 내년에 뭐 전기차 고성능 모델 이런 거 더해지면은 확실히 재밌을 것 같아요. 올해 말에 벨로스터 기반으로 만든 전기차 경주차 이티씨알 경주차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이티씨알 경기가 우리나라에서도 뭐 열릴 예정이라고 해요. 이 외에도 비어만 사장이 N 브랜드가 여러 가지 모터스포츠에 아주 적극적으로 진출할 예정이고 지금 뭐 더블유알씨나 티씨알 경기에서 아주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더블유알씨 월드랠리 챔피언십 요거 나가자마자 뭐 기존에 있었던 뿌조 경주차나 뭐 토요타 경주차 뭐 이런 데들 다 누르고 지금 막 우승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티씨알 요 아이서티로 나가는 티씨알 요 경기에서도 뭐 골프나 뭐 혼다 뭐 요런 것들 다 누르고 지금 막 우승하고 있거든요. 하여튼 출전하는 모터스포츠마다 다 뭐 우승하고 있어서 이 현대자동차가 이 모터스포츠계에서 상당히 지금 핫한 거는 맞습니다. 요 분위기 그대로 이티씨알, 그러니까 티씨알급 경기인데 전기차로 벌어지는 경기예요. 이 이티씨알에서도 또 현대 N 브랜드가 또 두각을 나타낼지 요것도 기대가 되네요. 그 외에도 제가 어떤 모터스포츠에 출전할 거냐, 이거 좀 소개해 줄 수 있느냐, 이거 제가 물어봤더니 또 바로 답변을 해주셨는데, 예, 딱 잘라서, 예, 명확하게 <laughs> 말씀해 주시더라고. 포뮬러 원이나 포뮬러 이는 안 나간다. 예, 요거는 현대 N 브랜드가 지향하는 바와 조금 다르다. 아마도 이렇게 포뮬러 경주차, 이렇게 바퀴가 바깥으로 오픈 휠 경주차, 그리고 딱 포맷에 맞게 만들어진 경주차는 현대 N이 추구하는 방향이랑 조금 다른가 봐요. 그러니까 요거를 좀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이 포뮬러 경주차 같은 경우는 실차에 바로 적용하는 기술은 아니죠. 그러니까 실차에 적용하려면은 조금 이제 동떨어진 기술이기도 하고, 그리고 실차를 가지고 조금 튜닝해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경기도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현대자동차 N 브랜드가 지향하는 거는 실차를 가지고 조금 이렇게 개조해가지고 바로 출전하는 것, 아니면은 실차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기술들을 가지고 출전하는 경기 정도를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좀 실질적인 경기에 나가겠다.
요런 얘기예요. 자, 그것과 함께 수소연료전지차로 경주차를 준비 중이다. 어, 그러면서 약간 르망 이십사 시 경기를 딱 얘기를 하진 않았지만 요 정도 등급의 경기를 나갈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딱 르망 이십사 시 경주차처럼 딱 생겼잖아요. 아, 이거는 딱 듣기만 해도 벌써부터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는 그런 느낌. 아, 르망 이십사 시에 현대자동차가 수소연료전지차로 나가서 우승을 하면은 완전히 대박 나겠죠. 근데 우승을 안 하더라도 이거 가지고 완주만 해도, 예, 수소연료전지차로 최초로 완주를 했다. 요런 타이틀만 해도 이거 대박이거든요. 그리고 서울에서 두 시간 떨어진 태안반도에 드라이빙 센터를 지금 짓고 있는 중인데 요게 내년에 완공될 예정이래요. 요게 한국타이어랑 같이 지금 만들고 있는데 요 태안반도에 건립될 요 드라이빙 센터를 중심으로 고성능 차의 드라이빙 스쿨, 그리고 고성능 차를 고객들이 많이 체험할 수 있고 이 연구진들과 접점을 마련하겠다, 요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현재 인제 서킷에서 활발하게 하고 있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드라이빙 스쿨 뭐 요런 거는 앞으로도 계속 될 것이다. 인제 서킷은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아주 중요한 서킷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거는 베이비 뉘르부르크링이다. 아주 가혹하면서도 아주 재미있는 서킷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여튼 인제 서킷에서 하는 이벤트는 앞으로도 계속 늘려갈 것이다라는 얘기를 또 하기도 했습니다. 하여튼 오늘 코나 N 출시를 하면서 코나 N에 관련된 얘기 외에도 현대자동차에서 N의 미래, 그 다음에 모터스포츠에 대한 여러 가지 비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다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면서 주요 골자는 지금은 코나 N과 같은 가솔린 모델, 내연기관 모델로 고성능 차를 보여주고 있지만 조만간 전기차, 고성능 전기차 N도 조만간 나올 것이다. 그리고 전기차 경주차도 나온다. 뭐 요런 얘기들. 예, 그래서 전동화, 그러면서 전기차, 수소연료전지차, 이것이 N 브랜드에서도 중심이 될 것이다. 요런 얘기를 오늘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오늘 기대되는 얘기들이 많이 오갔어요. 오히려 코나 N 신차 발표를 하면서 그 외의 얘기가 오늘 또 풍성한 그런 기자간담회였어요. 하여튼 오늘 제가 전해드릴 얘기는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고요. 자, 하여튼 올해 여름에 코나 N 뭐 출시도 하고 시승회도 한다고 하니까 그때 좀 더 구체적인 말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미디어오토.